와, 이거 샀네?
어머니.
Good morning. 이거 샀네?
아이, 물탱크 사고, 이거 녹 방지제. 마이키. 강호야, 할아버지.
아니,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돌아가면 돼.
강호 가까이 가면 안 돼.
위에.
위에 안 돼. 할아버지 지금 공사하고 계셔.
근데 아빠 그걸 큰 잭해머로는 못 하는 거야? 손 달려서? 좀 빨리 되지 않아?
아, 근데 할로블록 있고 안에는 흙이야.
어?
안에는 흙이야.
아빠! 저기 저 테이블이랑 이런 거 여기로 싹 다 옮겨도 되냐고. 여기 뭐 공사하고 스키코트 바르야 되는데 라고 얘기하는데?
그럼 옮기고 끝나면 다시 옮겨야 돼.
아니 아예 여기서 그냥 한다는 것 같은데 여기 또 지붕 치고 뭐하고 이러면 또 계속 해야 되잖아.
아, 오늘 이사하는 거야?
그쵸? 이쪽으로 옮겨야 된다는 것 같던데?
지붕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와서 아이디어를 내주세요.
아, 여기 스킨코트 했구나. 어머니 빠.
들어갈 수가 없네. 안 상하겠지 이거. 여기다 그냥 이렇게 놔둬. 장우 일로 일로. 할아버지 그거 이거 갖고 와야 돼. 일로 일로 와. 나는 여기서 자야 되겠다. 여기에다 얼른 근데 저것 먼저 좀 하나 설치 좀 해.
변기요?
여기 하나만이라도.
저게 연결이 안 돼 있어요.
아,
여러 가지.
우와, 저거 방 하나만이라도 딱 마무리 딱 해가지고 변기든 방이든.
변기? 변기? 좋은데 여기?
장우방 가서 볼까? 장우방?
장호 일로 와. 할머니 손, 할머니 손.
양방.
응, 장우방. 여기 장우방.
알아서 들어가네.
응. 어우, 장우방이 어떻게 보면 안방보다 큰 것 같아.
양방 커.
장우방이 더 큰 것 같아. 아유, 얼른 애들 데리고 와야지. 난 일단 장우방이 마음에 안 드는 게 뭔 줄 알아, 거기?
아, 저쪽이에요?
너무 어두워.
아,
너무 어둡고 차라리 게스트룸을 장우방을 했었어야 돼.
아, 그래요?
아빠 방.
지금 거기.
옮기자. 아니, 뭐 이제 다 살았네.
그래, 이제 끝났어. 여기 이쁘게 테이블 하나 놓고 장호 책 읽거나 이럴 때 여기서 책 읽으라고.
이거 오전만 쓸 수 있어, 오전만.
여기 촘촘하게 해라.
살을 그래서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거야.
못 올라가게.
응.
얘가 이렇게 됐더니 올라가더라고.
그럼. 거기는 뭐야?
화장실 샤워 부스.
화장실. 그래서 여기에 커튼 박스 만든 거 여기 빛 나오게.
샤워 부스?
네.
아.
조명 나오고 여기 밑에다가 샴푸랑 이런 거 댈 수 있게.
아빠랑 같이 다니자.
포인트 조명 나오는 거지.
왜 여기에다 저거를 박스를 넣을 거야 이렇게?
여기 아니 그냥 나무 여기 유리만 이렇게 왕관으로.
그러니까 우리 집 마냥.
근데 아예 다 터지는 게 아니고 우리 집은 아예 이렇게 문이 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칸막이만.
우리 집 마냥. 울산에 우리 집 마냥.
아, 무슨 말 하나 봐.
아, 이제 우리 집이 서로 다르다.
어.
여기.
오늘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불어?
아빠 방. 아빠 방.
여기도 똑같이 해놨어.
어우, 난 여기서 자야 돼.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고 좋네.
아빠 방, 아빠 방도 엄청.
밤에도 비가 오고 그러니까 들이치니까 여기로 와서 잔다고
아빠 방 너무 커?
양도.
하는구나. 여기도 들이칠 것 같은데 바람 불면? 좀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텐트를 피해야 되겠네. 들이칠 거 대비해서. 응? 뭐야?
그 냉장고에다 넣어놔야 돼, 장우야.
됐어, 양호 됐어. 지금은 아직 넣을 수가 없어.
야,
아버지, 아버지,
이렇게 하니까 바로 집 같네요, 어머니.
응?
바로 집 같아요.
이거 이제 꽂아도 되지 않나?
아니, 그냥 꽂으셔도 돼요, 어머니?
아버지,
이거 어디다 꽂는 거요?
아, 지금 아버님이 코드 따고 있어요.
뭐해?
아, 그거고.
이거, 요거 요렇게 하면 돼요, 아버님?
믹서. 어, 맞아.
그러면 뭘 빨리 탈게.
Sir.
아까 오니아 빨리.
Bisa.
Because
하나 봐.
Oh.
혹시 이거 안 맞을 수 있어가지고.
Kuangan man. Dako pa man ang kuanan.
근데 녹 제거 잘 되네요, 이거?
아니, 그렇지. 이거 딱 다 갈아낸 거야.
갈고 칠 한번 한 거죠.
어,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섞어서 쓰는 거야. 저기 희석제.
네.
Kato gipalit sir na igo ra diri nay.
Ah.
Kato gipalit mo diri.
Kanang pintal. Oh, super.
Nanay supra.
더 사와야 돼, 이거.
네.
이렇게.
그럼 요렇게 똑같이, 네.
그리고 그 마손 있잖아, 마손.
그 수염 난 친구요?
어, 그거 뭐 웰딩 한다는 야, 그 잔잔이, 맞지, 잔잔인가?
잔잔? 잔잔. 네.
잔잔이 아니라던데?
잔잔 아니야, 잔잔?
잔잔 sir.
어, 잔잔.
아까 마이키를 뭐, 잔잔이 아니고 뭐라고 하더라? 뭐라고 하던데?
아니야.
그냥 걔는 언니 저것만 하기 위해서 오라고 해야 되겠어.
아, 잔잔?
Your back, your skin, your big.
그래 마이클이랑 둘이 저 마이클 혼자서 저걸 다 못 때워.
We make like this, Junior.
저 많은 거를. 눈
네네.
Your skin become like this.
아마 진물 날 거다 아마. 그러니까 둘이 오라고 해서 한 사람 커트하고 둘이서 붙여가지고 저 살 댈 게 상당히 많잖아.
네.
여기도 되고 뒤에도 되고 앞에도 되고 해야 되니까 일단은 월요일 날
네.
No,
컴박을 하라고 얘기 좀 해라.
네네.
This the payment? One yesterday, sir?
Ah, 1, 3, 20. Everyone.
아, yesterday?
Yes, sir.
아, 여보야, 어제 거 나무값 드려야 된대.
얼마예요?
1320원이요.
320원?
Ah,
55 and then 24 볼빛.
24 ball pick, sir.
24 times 55.
Times 55.
5, 4, 20. 오케이라.
Kana na kuan tingbur na og kuha ang kwarta na oy.
Okay ra tay. Ah, together, sir, with the 9 payment, sir ba?
Kaya to lang itibok.
All payment you give, sir, if done 9 pieces.
아, 여보야, 돈 나중에 해도 된대.
Tingbur na, tingbur na. Ay la,
아,
Next month.
Kuan lang.
나중에 다 되면 그때 한 거야. 오케이라, 오케이라, 오케이라.
Okay na tay.
Ah, kan.
아, Salamat.
Salamat tay.
Kaya sa kada usa ni 1 3 20 man ni.
Ah.
Everyone 1 6 kilo.
Salamat, salamat. 그러면 from ugma.
Pero ugma pa, sugod ugma tay.
Oh, ugma.
아, 오케이라, 오케이라, 오케이라.
그거 두 개 해볼게. 나물볶음. 어때요?
사이땡지 뭔지는 난 안 먹어봐서 모르겠고.
그거 완전 맛있어, 엄마. 약간 한국에 무, 하얀색 무를 이렇게 무치는 거 있잖아.
무 살짝 해, 예,
볶는 거? 무나물?
어, 무나물, 무나물. 그 맛 나.
그런 느낌이에요. 맛있어요.
아, 없어? 아니 tomorrow. 아니 tomorrow come back 하면 돼.
<laughs>
야, 크리스야. 안경, 안경, 안경.
Sir.
선글라스.
Ah, sunglass, sir. Okay, sir. Where, sir? In the table, sir?
아, 이 눈이 아파. 저기, 저기.
Ah, okay, sir.
뭐라고 해, 이씨.
Again, sir, sir, again, sir. Sir, sir. What is that again, sir? Laban, laban, laban. Ah, sir, sir, what is that again, sir? Laban, laban.
아니야, 이씨. 조말, 라바는 조말, 조말 맞지?
Nayon sa kita. Basta tang sinayawan niya eh. Unsa ba?
라바이.
Unsa ba? Unsa kita, sir, noy?
잠깐만.
Gaya na. Laban, laban.
그래. Korean 스타일이야, Korean 스타일.
Ah, ganyan ta, sir.
있어, 이거? 조말아, 이거.
Asa man ay? Ari?
앙카볼트 어디 있어, 앙카볼트?
Asa ibutang? Awang asa ba?
예, 선제.
어, 이 들어가?
Dira.
어, 오케이, 오케이. 우와.
<laughs>
라바, 잘했다, 잘했어.
Okay. Sir, Papa dance, sir. Like that, sir. Papa Marcelo, sir.
이게 water half half 해야 돼, half.
No, no, no.
아, 안 나온다 그랬지.
Ako open, sir. No, no aga, sir.
아, 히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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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나이. <laughs> 아니 water tank에 물 이만큼밖에 없다며.
Yes, sir. Hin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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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r.
그러니까 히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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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나이. 왜 그러냐면은 다 채우면은 저거 또 저거 땅땅 해야 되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해야 돼. 그 달러에. Tomorrow.
Or today?
Papa, istorya, sir.
응.
Siya salary
Karon.
karon siya go home.
Karon.
그러니까 오늘?
예.
오늘?
Yes, sir. Wala ko nagi kaut ba? Sapa ba? Tanan tibuok lusaran gi lockdown. Kay nagi nasa Bulawan. Down tanan.
Sir.
아, 뭐라고? 로빈 아저씨가 stay 한다고?
You know me?
Yes, sir. Siya
<laughs> Lockdown, sir.
로빈 아저씨, what is lockdown?
Because something digging.
something same COVID, sir ba?
Oh, like that, sir.
뭐?
Lockdown.
로잘란이 lockdown이라고 그 통행 제한이 걸렸대요.
응.
Like that, sir.
아, 그러니까 make a dam so near someone don't stay here like that.
Yes, sir. Yes, sir. Near house. Yes, sir. Yes, sir.
아, 댐 검사를 하고 있는데 그 근처 사람들 뭐라고 해야죠?
아. 음.
아무튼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나가라고
음. 그래서 그 댐 근처가 로빈 집이요?
그런가 본데요. 그래서 있을 데 없다고 지금 혹시 stay in으로
스테인은 잘, 아, 와이프는 어디고?
자고.
와이프하고 아낙들은?
아사시 아나 아사와
아낙하고 와이프는?
Asawa, sir, no. Asawa, sir. Uli.
올리?
<laughs>
Ato ko to, boss, to ikatri dito.
Ta siya sindo, sir.
진도?
<laughs> 옆에서 지지.
진도 지금 angry야 지금.
Ah, no, sir. Naba ko kay kuan ka ba? Habol ka nang hapin ba?
On mag Martis na kanang inig.
아니 덮을 거나.
아, 오늘은 그냥 얘기하고 내일 좀 챙겨와도 되냐고.
아 그래 그렇게 해. 컴박해서
오케라 엄마.
Okay. Sige, thank you. Thank you.
강철공대. <laughs>
아우, 그늘에 와야지. 햇빛에 있으니까 너무 덥네.
약을 먹어야 돼. 이제 집에 가서 딱 약 먹으면 되겠다.
야, 쌍꺼풀 장어. 아이고, 눈이랑 왜 이렇게 눈 주위가 빨개.
숨을 못 쉬어서 그랬어. 약간 천식이 확 왔나?
이렇게 갈 때 있잖아. 여기 찍지 말고 쫓아가서 막 찍으란 말을 이렇게 가서 맨날 우리만 찍지 말고 걔 저럴 때 가서 야 루카스 뭐 루카스 루카스 이러면서 이렇게 찍으라고.
어머니 여기, 어머니 여기 보세요, 여기.
아니, 아빠, 그 사람이 얘기하고 싶은 것도 있나 봐.
멋있죠?
어쨌든 하는 거라서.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뭐 이것 빼고 저것 빼고
딘딘.
420.
딘딘.
Uy.
그럼 저기 앉아서 이놈 해도 되나? 저기?
Ah, dito oh, pwede.
저기 앉아서 이놈.
Ya wala na beer.
아.
Oh.
아니.
Liloy gabas pa.
아니 산미구엘 one.
Wa na, no, no.
아, 산미구엘 없어?
Oh, wa na.
<laughs>
<laughs> Inom siya, wa na.
산미구엘 오늘은 떨어졌대?
아, 오늘은.
Oh, no.
아, 오늘은 못 먹겠네.
산미구엘?
어.
그럼 레드호스 먹어야지 뭐. <laughs>
420 yung bayranan.
레드호스는 또 뭐야?
레드호스는 그건 뭐 자는 거 안 좋.
그것도 맥주예요?
그 맥주인데 안 좋다고 하더라고.
그것도 맥주야? 응. 아, 그러면
420.
왜 그러냐면은 거기다가 이 저걸 섞었대. 위스키나 이런 걸 독한 거는 이제 그러니까 머리가 아픈 거지.
아,
머리가 아픈 거야. 깰 때 정도는 머리가.
아, 그럼 먹지 말아야지.
그리고 여기 사람들은 이제 외국인들은 안 먹고 현지 사람들은 레드호스 이제 독하니까 같은 맥주인데도 엄청 독하거든.
음, 음,
여기 딘딘네 술은 10짝, 20짝 갖다 놓거든?
응.
내가 다 먹는 거야.
근데 왜 떨어졌어, 오늘은?
오늘 먼저는 가면 10짝 사다 놔. 맨날 두 짝 오토바이를 노인네 둘이서 타고 가잖아. 그러면은 이제 딘딘이 뒤에 타가지고 세 짝 갖고 오는 거야, 세 짝.
아,
양쪽에 들고 배에다 놓고.
아,
세 짝이면 우리나라처럼 그게 아니고 6병.
그러니까 6병이라며요.
그러니까 먼저는 아예 차로 시켰더라고, 10짝을.
음,
내가 다 먹고.
아,
Red horse pala.
아, how much?
130.
One. One, 130?
당신은
Yes. 30 only.
알아듣는다. 나는 못 알아듣겠던데.
아, 130.
Ay, pas ninyo, kasabot.
예.
Agoy! Maya rin niya door.
어, 이래도 사. 왜? 악수하고 싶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없어도 되는 거야? 오, 음. 없어도, 어우, 저러 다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하나만 해도 될 것 같은데?
해. 이렇게.
아니, 비닐은 없앤 다음에 올려야지.
아, 괜찮아. 어차피 먹고 다 죽으면 죽고 살려면 사는 거지.
에이, 그래도.
이것도 의자 놓고 앉고 여기다 음식 놓고 끝.
응, 알았어.
끝.
야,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구나. 저녁 때 되니까. 더 구워요. 더 갖고 와?
응, 갖고 와야 될 것 같아. 그럼 이거는 only Korean style이야?
Ah, correct.
어.
응, 일단 이거 먹고 붙자.
응, 거기서 봐. 밥을, 당신 밥 먹으면서 먹을 거야?
그렇지.
아, 그래? 그러면. 그 저기 시장이나 가야 있대.
야, 그 뭐라, 꽃기요.
Sir.
아니, 치킨.
Chicken.
발.
발.
Foot.
치킨.
Chicken foot.
Ah, TL, sir.
응.
This one, sir.
그래.
응, 응, 응.
Ah, TL.
그거 어디서 구해?
Come back.
Come back tomorrow, sir.
아니, 그게 없어?
근데 그게 저기 깔분이나 이런 데를 가야 되나 봐.
아니, 정말. 깔본?
음.
Yes, sir.
깔본.
Yes.
거기나 가야 있지. 안 그러면.
필리핀 스타일도 치킨 다리 이놈 하지? 아니, 이놈이 아니라 까본 하지?
Kaon, sir. Yes, sir.
이거. 얘는 먹는데.
This one, sir. This one called tang-tang, sir.
그렇지, 발도 빼고. 그래, 딱딱, 딱딱하고.
Tang-tang. This one, kaon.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치, 그치. 아우, 너무 탄 거 아니야?
Good. Thank you, ma'am.
응?
아, 더 줘, 많이 줘. 많이. Big 줘, big.
응.
No 람메이도 먹어, 그냥.
응.
No 람메이도 먹어.
Rice, sir.
좀 더 구워야 되나?
Rice.
응. 내가 줄게.
아, 밥은.
내가 줄게, 밥.
아, 나도 주말에 그냥 먹어.
응.
우리 와이프가 라이스 볶아.
응, 응, 응. 조말 먹어. 응, 조말 먹어. 이따가 저기에다가 했지?
한 잔 줘? 봐봐, Korean style. 고추, 마늘.
음. 라이스가, 응? 오늘은 많이 먹었네. 고기를 많이 먹었네. 내가 고기 많이 줬거든. 난 name 없어. 구독자가 초코송이라고 해놨지. 나는 라떼야, 라떼.
아, 그러면은 내 이름이 뭐냐면은
초코라떼.
Chocolate.
아니야, 아니야, 야.
<laughs>
아, 그렇지. 초코라떼.
야. 얼마라고? 뭐 7천 아니야, 7천인가 75,000원인가? 그치? Seven.
7, 7.